예, 여기에도 말굽이 아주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것은 올해 이제 자란 것이고, 저 위에 것은 조금 된 것 같은데 아주 위에 쪽하고 많이 이렇게 눈이 왔는데 이렇게 붙어 있네요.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도 <clears throat> 많이 상했는데 참 좋네요. 아, 이런 말굽은 너무너무 쌩쌩하죠. 예, 이렇게 이 말굽은 우리 치매 예방에도 대단히 좋죠. 너무너무 많습니다. 저 위에 한번 보십시오. 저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와, 진짜 많이 예, 여기에도 버섯이 상당히 많군요. 지금 눈이 오는데도 이 버섯이 상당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아, 이것도 버섯이 말굽이, 아, 저 위에까지 아주 꽉 있습니다. 상당히 많네요. 이것도 나무가 자작나무인 것 같은데 이 자작나무가 부러진 데서 이렇게 버섯이 많이 달려 있군요. 아, 좋습니다. 요거는 이끼가 묻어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눈이 온 산천이 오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는 습지네요. 완전히 습지인데 지금 비늘버섯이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 와, 진짜 많습니다. 비늘버섯이 이렇게 많은 건 처음인데 이 밑둥치에서 이렇게 비늘버섯이 상당히 많이 지금 자라고 있네요. 아주 많습니다.
대박입니다.
정말로 많습니다. 이렇게 군락을 이룬 것은 처음 보는데, 예, 위에 쪽에도 이렇게 지금 비늘버섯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많이 자라고 있네요. 예, 눈이 지금 진눈깨비하고 많이 오는데 그래도 날씨가 푸근하고, 한데 요것을 따는 방법은 굵은 나무를 갖다 놓고 물 안 빠지게 해서 들어가서 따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상당히 많네요. 정말로 많습니다. 아, 진짜 많네요. 이 그물버섯, 비늘버섯은 정말로 소고기하고 안 바꿀 정도로 맛이 아주 식감이 좋은 버섯이죠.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아주 많습니다. 이야, 여기에도 아주 그냥 대형 말굽이 이렇게 하나 붙어 있네요. 이야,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주 대형 말굽인데 이거는 대단히 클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것들도 버섯이 상당히 큰 것인데 지금 눈이 이렇게 덮여 있네요. 아, 좋습니다. 저기에도 아주 깨끗한 것이 붙어 있고 버섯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 정말로 많이 붙어 있네요. 이거는 한번 따봐야겠습니다. 아, 이거 크네요. 너무너무 크죠? 뒷면도 상당히 깨끗하고 아주 예쁩니다. 이런 거는 약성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대형 말굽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폴란드에 와서 처음 이렇게 겨울을 맞이하는데 오늘이 폴란드에 와서 첫 이 눈을 보고 이렇게 산에 찾아왔는데 이곳에도 말굽이 너무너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예, 아주 대단히 많이 붙어 있고 저 위에는 아주 큰 것이 붙어 있는데 너무 높아서 못 올라가겠습니다. 아주 상당히 버섯이 많네요. 예, 여기는 자작나무 군락인데 또 습지고 이래서 이제 차가버섯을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차가버섯은 아직까지 발견을 못했습니다. 아, 참 많군요. 버섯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너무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감사합니다.